요 조건만 만족하면 여러분들 떼돈 벌 수 있습니다. 요 조건을 만족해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시면 떼돈을 벌 수 있다고. 여러분들 오늘 강의는 잘 들으셔야 돼요. 평생 써먹는 이십일선 매매법, 이십일선 아주 중요한 강의입니다. 여러분들이 어, 어느 정도 주식을 보실 줄 아시는 분들이면 누구나가 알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. 개미들이 보기 시작하는 자리, 개미가 이 종목이 이제 눈에 아 들어왔어, 어 이거 돈 들어왔네 라고 알 수 있는 타점은 뭐다? 요, 요 타점에 돈 들어온지 알죠? 이 별표 타점에서는 여러분들 눈에 띕니다. 이런 타점에서는 여러분들 눈에 띄지 않습니다. 이런 자리, 그죠? 자, 이 세모 타점에서는 여러분들 어떤 마음이 들어요? 솔직히 이 별표 타점에는 어떤 마음이 들어요? 더 갈 거야. 두 번째, 이 부자가 되는 꿈을 꾸죠. 이제 헛된 희망을 갖죠. 대부분의 개미들이 이 별표 타점이 되면 더 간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이 별표 타점이 오고 나니까 어떻게 돼요? 죄다 눌립니다. 이렇게 쫙 눌립니다. 자, 이럴 때 이 세모 타점에 오면 어떻게 됩니까? 어떤 세, 어떤 생각이 들어요? 더 떨어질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첫 번째 이런 그림이 이제 그려지는데 여러분들이 봤을 때 그럼 네가 이렇게 주가가 오를지 어떻게 알았어? 대한과학이 육천 원대가 삼만 원대까지 올라갔어요. 그죠? 육천 원대 시작했던 주가가 삼만 원까지 갔어요. 육천 원에서 삼만 원, 다섯 배죠. 몇 달 만에? 석 달, 석 달 보름 만에. 자, 삼 개월 만에 다섯 배가 갔어요. 여러분들은 이런 종목을 사야 돼요. 첫 번째 조건이 뭡니까? 올라가는 종목을 사야죠. 올라가는데 그냥 대충 올라가는 게 아니고 많이 갈 종목을 사야겠죠. 자, 많이 올라갈 종목은 어떻게 간다고요? 대한과학이 우리 여기서 재료가 뭐였어요? 콜드 체인. 자, 콜드 체인이었고 플러스 대장이었죠. 자, 우리가 요 타점 잡을 때 콜드 체인이었고 대장이었습니다. 자, 우리 방에서 그린케미칼 언제 잡았어요? 자, 요날 요날 잡았죠. 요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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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날. 그 다음에 요때 그때 삼 파 나올 때 또 잡고 또 잡고. 자, 오늘 요때 다시 그린케미칼 주고 또 잡고. 요거 보이시죠? 자, 그린케미칼은 뭡니까? 재료가 탄소, 저탄소 플러스 대장. 자, 박셀바이오 쭉 갔다가 뭐 우리 이때 이때부터 박셀바이오는 매매를 계속 했었습니다. 이때 제가 다시 박셀바이오 돌릴 때 사고, 여기서 또 박셀바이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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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도 박셀바이오, 계속 우리 박셀바이오 했죠? 모르겠죠? 뭔지 모르겠지만 최고 플러스 음, 대장. 박셀바이오니까 저평가에 파이프라인이 뭐 엄청 많다 해가지고 신규 상장주 플러스 뭐 여러가지 재료가 갖다 한때 붙이면서 여기서부터는 무상증자, 그죠? 무증재료까지 같이 붙었고, 대장이라고 했던 종목들은 대부분 보니까 뭐예요? 이십일선을 안 깨고 올라가죠. 이십일선 이렇게 타고 가죠. 자, 그린케미칼 이쁘게 이십일선 타고 가고 있죠. 이쁘게. 대한과학 열심히 이십일선 타고 가다가 근래에 무너졌죠. 다섯 배 찍고. 지금 우리 방에서 대장이라고 분류되어 있는 놈들 중에 자, 재료 크기가 큰 놈들은 뭐다? 이십일선을 타고 상승한다. 이해되죠? 오늘 강의 정리를 할게요. 어떻게 하라고? 첫 번째, 재료의 크기가 아주 중요합니다. 두 번째 뭡니까?
대장. 그 다음에 세 번째 뭡니까? 남들이 쳐다보지 않는 구간. 남들이 와 하는 구간은 안 돼요. 소외된 구간, 갈까라는 의심이 되는 구간, 이십 선을 지켜야 됩니다. 요 조건만 만족하면 여러분들 떼돈 벌 수 있습니다. 자, 근데 여러분들이 혼자에서는 이 재료의 크기가 큰지 몰라. 그 중에 대장인지 몰라. 안 쳐다보는 구간에 대한 확신이 없어. 이십일선은 지키든가 말든가 모르겠고 안 해. 이 일, 이, 삼, 사 번을 전부 다 여러분들 보시면 반대로 매매해요. 자, 일단 재료 크기는 큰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렇게 활활 불타오를 때 내가 샀어. 고점에 샀죠. 그 다음 이게 대장인지 아닌지 몰라. 삼 대장이나 사 대장 샀어. 다른 거 막 올라가는 거는 내가 무서워서 못 사고 어디 구석에 처박힌 거 찌질거리는 거 이런 거 하나 샀어. 근데 안 가. 세월아 네월아 해도 안 가. 그리고 겨우겨우 떨어졌다가 본전 올라오면 매도를 해버려. 또는 손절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렇게 손절을 끝내버려. 왜? 놈들이 사는 구간에서 샀기 때문에. 고점에서 샀거든. 고점에 샀는데 쭉 빠졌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오면 에이씨 던져버리거든. 근데 또 던지고 나면 또 가잖아. 매번 반복하잖아. 그래서 쳐다보지 않는 구간에 사야 되고요. 이십 선은 지키는지 보셔야 되고요. 그 중에 대장이면 베스트고요. 재료 크기가 크면 무조건 thank you죠. 확신이 없는 거잖아. 그 다음 다섯 번째 뭡니까? 한 세 배에서 한 다섯 배 정도 오르면 어떻게 돼요? 이런 종목은 가능하면 쳐다보지 마라. 자, 요 조건만 한 다섯 가지만 지키면 새해에는 여러분들이 떼돈 벌 수 있다. 그리고 이왕이면 이 재료의 크기와 대장과 쳐다보지 않는 구간에서 스윙을 알려준다. 그죠? 이십 선 봐주고, 그죠? 자, 이게 다 해주잖아. 이런 거 해주니까 카톡방에 들어와라. 돈 얼마 안 한다.